그 차에 대한 관심만 갖지 말고 주식에도 관심을 좀 가져주시라. 태미녀에게도 좀 관심을 가져주시라. 어?
태미녀의 one pick은 모델 쓰리, 모델 Y, 모델 S, 모델 X, 포르쉐 타이칸.
돈 상관없이?
뭐 먹을 거야? 비빔국수? 그래, 비빔국수 두 개 만두?
만두 오케이.
어.
귀엽네? 야, 여기 처음 와봐?
나 처음 와봐.
나도 처음이야. 자, 그럼 제가 일산의 명물 망향 비빔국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어?
응! 입에 넣는 순간 맛있어.
아, 진짜?
응!
아, 불친절해.
응! 맛있어. 음! 음! 너 곱빼기 시켰어야 됐어. 어머, 맛있어. 어, 튈 것 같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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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는 만두.
와, 다 먹었다.
아, 맛있네.
야, 진짜 맛있다. 이거 포장해 갈래, 이거?
어. 어? 아니.
포장해 갈래?
일산 오랜만에 왔다. 우리 그때 캠핑 오고 처음 왔나?
그런 거 같아.
와, 개나리가 다 폈네. <laughs> 오늘 어떠셨습니까?
오늘?
응.
어, 기대 이하였다.
아, 진짜? 왜?
어, 기대 이하였다.
왜?
그러니까 부스가 너무 작고, 그다음에 차도 한 대씩밖에 없었잖아.
어.
모델 X, 모델 Y, 모델 쓰리와이.
음. 어. 원래 테슬라 <laughs> 모델이 네 개밖에 없었냐? <laughs> 왜, 왜 이렇게 소박해 보이지?
야, 좀 한 두 대, 세 대씩 좀 갖다 놓지 좀. 테슬라 근데 너무 부스가 작고 음. 차를 좀 한 대씩 갖고 와가지고 너무 붐빈다. 두 개씩은 갖다 놔야지 뭐 이렇게 하지. 너무 기다리네.
에이, 원래.
한번 한번. 어.
네, 맞아요. 안녕하세요.
그래서 너무 붐비고, 그리고 다른 부스는 막 현대나 기아나 비엠더블유나 벤츠나 뭐 포르쉐나 이런 거는 부스가 크고 그래서 넉넉한데 사람이 많아도 너무 좁았고, 그다음에 이제 이게 또 입장을 선, 사람들 한 명 한 명씩 입장을 했잖아.
어. 음. 그치, 줄 서서.
다른 데는 그냥 막 다 이렇게 우르르 있는데, 그래가지고 좀 불편했고, 어쨌든 차 타는 것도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살짝 좀 불편했어.
음. 음. 음.
그래서 뭐 그거 외에는 뭐 좀 너무 어, 돈은 좀 안 쓴 것 같다.
음. 아, 그래. 뭐 그런데 쓸데없이 돈을 써. 홍보를 뭐 열심히 할 필요도 없는데. 어, 나는 그냥 또 우리가 또 차는 또 워낙에 많이 막 보고 타보고 막 이래가지고 딱히 막 그런 감흥은 없었는데.
응. 일억 오천삼백.
근데 내가 지금 제네시스를, 제네시스를 보고 왔더니 이게 뭔가 되게 투박해 보이냐.
<laughs> 이쁜데? 이뻐 이뻐.
옆 라인도 되게 예쁘고 예쁘네.
어.
근데 이제 어쨌거나 이제 S하고 X가 다시 우리나라에 이제 판매가 되는 거잖아.
어.
보니까 딱 홈페이지에 이제 구매하기가 생겼더라고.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없었거든. 내가 가격이라도 한번 보려고 X. 근데 가격도 안 떴었거든. 근데 어, 생기고 또 이번에 보니까 그 뭐냐, 그 Plaid 마크?
응.
그게 이제 S랑 X 뒤에 하나씩 붙었더라.
맞아.
음, 그럼 나는 그냥 또, 어, 뭐 좋았고. 그리고 <laughs> 테슬라 뭐 주문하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된 거죠?
<laughs> 그러게요.
네, 모형 하나 서 있더라고요.
아까 봤지? 그 말 그거 줘?
보스턴 다이내믹스.
어, 그거 막 돌아다니던데 로보트는 테슬라는 그냥 가만히 서 있었잖아.
음. 근데 내가 아까 얘기했지만 걔 일부러 테슬라 본 옆에서 알짱거린 것 같아. 내 생각에는 어, 너는 움직이지도 못하지? 막 이런 식으로 어, 한번 좀 어, 엿먹어봐라 그런 느낌으로 막 그 돌아다니면서 그 주위를 맴돌더라고. 얄미워, 얄미워. 음.
구독자 만나는 썰 한번 해봐.
<laughs> 아, 일단 구독자분들 만난 거 너무 반가웠고, 그리고 또 이번에 그 뭐지?
어.
예전에 내 채널이었는지 자기 채널이었는지 모르겠는데 라이브에서 어 이제 양떼 목장을 하신다는 분이 계셨고, 이제 그분이 되게 또 크게 투자를 하고 계셨는데 또 최근에 또 이제 백삼 달러까지 떨어져서 홧김에 그냥 십억을 더 내, 더 그냥 사버렸대.
맞아. 어, 맞아.
<laughs> 그래서 이제 그게 더 지금 완전 이렇게 돼가지고 어 이제 백, 어 이제 백억 될 때까지 하시겠다, 음, 하셨고, 그리고 예전에 자기 라이브에서 어, 테슬라 이제 엄청 많이 가지고 계셔서 백억대 이제 테슬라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셨는데, 그때 막 사람들이 어, 야, 그러면 인증이나 해봐라, 아니면은 뭐 그럼 슈퍼챗을 막 쏴봐라 그랬는데 그분이 이십만 원인가를 탁 쐈단 말이야.
지금 아까 이십일억 됐다고. 안 믿었지.
그래서 다들 우리가 어, 맞다고 <laughs> 인정하고 그랬던 분이 계셨는데 그분도 계셨고, 그리고 또 이제 새로 사업하시는데 어, 테슬라 이제 관련된 거여가지고 이제 인사한 분도 계셨고, 그리고 또 이제 뭐 반가운 우리의 로미맘님, 우리는 커피도 이제 사주셔가지고 내가 살려고 그랬는데 다음엔 제가 꼭 사도록 하겠습니다.
그분이 오셨어.
<laughs> 하여튼 어, 되게 재밌었고 그리고 어, 좋았지. 음, 되게 반갑게 맞아주셔가지고 되게 좋았지.
음, 그래서 너무 반가웠고 또 구독자분들이 또 투자를 잘하고 계셔가지고 또 좋은 기운 얻고 가고 얻고 가는 것 같고.
그치, 맞아. 어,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이제 계속 그 구독자분들 투자 이제 잘 하고 계시냐, 뭐 어떠시냐 얘기할 때 내가 꼭 악수를 했잖아. 좋은 기운을 내가 받으려고. 손 안 씻고 자야지, 오늘. 어? <laughs> 오늘 손 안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자기는 이제 부스가 너무 작아서 좀 실망했다고 했는데 나는 어, 오히려 잘한 것 같고, 현대, 기아, 제네시스 걔네가 거의 진짜 그 전시 공간을 거의 다 썼잖아. 세 개 다 하면 소나타 부스도 따로 만들고 막 그랬잖아. 그런 거 보면 아, 이 전시는 얘네가 그냥 돈을 처발라서 열린 거구나, 그 생각이 드는 거야. 옛날에 사실 모터쇼는 진짜 너 진짜 막 수십 개의 브랜드들이 참여를 했었기 때문에 어, 되게 볼거리도 많고 했지만 어쨌거나 이번에 정말 딱 정말 극소수의 브랜드들만 참여를 해서 얘네 그냥 돈으로 다 한 거구나. 테슬라는 그냥 정말 딱 낼 만큼 딱 내고 어, 잘 뺀다, 그 생각했어. 그리고 사람들이 뭐 작은 공간이어서 더 이렇게 바글바글하게 보였을지 모르겠지만 그 줄이 일단 줄지 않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더 많은 사람들이 어, 계속적으로 관심을 보이고.
더 많아지고.
와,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웨이팅이 더 길어지고 부스에 사람이 진짜 더 많아지고, 와, 이게 진짜 부스가 작아서, 와, 진짜 너무 아쉽다. 사람 진짜 많습니다. 테슬라 주변에.
그 차에 대한 관심만 갖지 말고 주식에도 관심을 좀 가져주시라. 테미녀에게도 좀 관심을 가져주시라. 어? 뭐 태비밤도 좀 들어오시라. 얘기를 하고 싶고. <laughs> 어, 그랬어. 음.
테미녀의 one pick은 모델 쓰리, 모델 Y, 모델 S, 모델 X, 포르쉐 타이칸.
모델 S.
모델 S.
음. X는 여기 이게 너무 좀 답답하더라고.
음,
어, 나는 파노라마 view를 좋아하는데 요 딱 그 뭐냐, 걔 뭐지? 팔컨? 팔컨? 그것 때문에 이게 딱 막히니까 조금 답답하더라고. 그래서 나는 모델 S. 되게 쾌적해.
음.
그리고 시트도 뭔가 이렇게 쫙 감싸.
모델 Y보다도?
모델 Y도 좋아. 근데 어, 모델 S가 제일 좋더라. 공간이 되게 넓더라고.
그래, 또 모델 어, S 사는 그날까지 힘내보자.
돈이 좋아. <laughs> 너 힘을 내, 힘을 내게, 씨. 난 오늘 그 구독자분들의 기운으로 어, <laughs> 투자의 신이 되도록 하겠어.
가자.
응, 맛있다. 가자.